안녕하십니까? 모든 궁금한 점을 오직 성경으로 대답하는 속 시원한 천수답의 성경 QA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주 자신들이 궁금한 것들을 질문해 옵니다. 목사님, 이건 뭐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저는 할 수 있는 대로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대답하려고 노력하지요. 사실 모든 인생들의 문제에 대한 직간접적인 대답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궁금한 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천수답의 성경 QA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질문은 정말 구원을 위해서는 인간의 행위가 전혀 필요치 않은 건가요? 입니다. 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구원을 위해 인간의 행위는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이고 그분의 어떠하심과 그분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행위와 노력은 절대 구원을 위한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100% 하나님의 일이며 순수 made in 천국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지요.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 믿음 자체도 구원을 이루는데 공로는 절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그 믿음마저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로마서 4장 3절 4절 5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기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렇다면 성경은 왜 그렇게 자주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고 그 행위에 따라 심판하신다고 하는 걸까요? 심지어 마태복음 6장 15절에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행위는 구원을 위한 공로나 구원을 목적으로 하는 어떠한 역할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구원을 진실하게 받아들인 그 믿음의 진위를 가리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2장 17절에 기록하였지요. 만일 인간의 행위가 구원을 위한 대가나 공로가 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마디로 모든 인간의 선한 행위는 자기 의를 이루는 인간의 이기적인 죄로 오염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그 자체가 결국은 자기를 위한 또 다른 이기적인 죄악이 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행위로 규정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오직 홀로 이타적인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아무런 보상도 요구하지 않은 순수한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선행이 구원의 아무런 공로가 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행하는 선행, 그것이 곧 순수하고 하늘이 가치 있게 보는 선행입니다. 자기 구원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선교, 자기 의를 이루는데 어떤 공로도 기대할 수 없이 행하는 사랑, 전혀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베푸는 돌봄만이 그날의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것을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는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누가복음 17장 9절 10절입니다. 삯꾼은 일을 한 후에 당당한 품삯을 요구하지만 종은 일했다고 주인에게 사례를 받는 일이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만이 그 사랑의 종이 되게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란 그리스도 예수의 삯꾼들이 아니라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에 빚진 종들입니다. 사랑을 실천하고도 여전히 자기의 행위가 미안하고 부족해서 눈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랑의 채무자라고 할까요? 곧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